안녕하세요. 정경진입니다. 정경진의 눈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의욕도 없고 쉬고 싶었지만 시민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도 방송을 합니다. 방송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쟁점사항 세 번째인데요. 안승남 시장은 GWDC를 한다고 동네방네 소문내놓고 왜 그만두었을까입니다. GWDC 사업은 2007년 9월 달에 HD 산업을 구리에 유치하여 마이스 산업형 도시건설을 제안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벌써 13년이 흘렀습니다. 그 GWDC 사업이 2015년을 기점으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2015년은 조건부 그린벨트가 해제되는 해였습니다. 2015년 그린벨트 해제로 GWDC가 급물살을 타는가 했더니 박영순 전 시장의 선거법 위반으로 낙마와 함께 새로운 백경현 시장이 등장하면서 GWDC 사업은 제1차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다가 2018년 안승남 시장이 제1호 선거 공약을 내세우면서 당선되면서부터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2018년도에서 지금까지 과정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승남 시장이 GWDC 사업을 1호 공약으로 삼기 위하여 관계자를 찾아가서 읍소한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정치적 스승이라고 추켜 세우면서까지 시작한 GWDC 사업이 처음에는 박영순 전 시장에게 전권을 위임한 것까지는 좋은데 명색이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GWDC 사업에 대해서 알려고 노력하지 않는 정황들이 곳곳에서 발견될 수 있었습니다. 명색이 시장이라면 GWDC 사업에 대해서 개괄적인 업무 보고를 받는 것이 온당 도리인데, 박영순 전 시장에게 전권을 위임했다고 손치더라도 그 사업에 대한 대체적인 보고를 받지 않았던 정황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도의원 시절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했지만 HD 산업에 대한 철학과 이해가 필요한 사업이고 사업 전반을 알지도 못했고 알려고도 하지 않았다는 정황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HD 산업, 마이스 산업에 대한 철학적 이해가 되지 않으면 이번 사업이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다는 사실을 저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안 시장은 당선자 시절, 도의원 시절에 GWDC 사업에 관여해왔고 백 시장의 사업 중단으로 국제투자자문위원회인 NIAB가 사업 지지 철회로 조직이 해체되었다는 점에 유감을 표명하고 GWDC 사업을 1호 공약으로 시장에 당선되었으며 박영순 전 시장에게 전권을 부여하는 특사로 임명하는 내용의 서한을 미국에 보냅니다. 그때가 6월 아마 25일로 기록됩니다. 제가 접수한 이 자료인데 이 자료가 바로 6월 25일 안승남 시장의 친필 사인이 들은 그 미국에게 보낸 서한입니다. 결론은 NIAB 조직의 재구성을 포함하여 중단된 GWDC 사업을 하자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보내지고 나서 미국에서는 답변이 또 옵니다. 답변의 내용은 지난편에 혹시 방송들을 보신 분들은 알 수 있겠지만 그 세계적인 투자 법인 그리고 마스터 플랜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세계적인 회사가 인정하는 사업 분석, 재무 분석, 그리고 마스터 플랜들을 이행한다면 다시 사업을 재개할 의향이 있다라는 답신을 보내옵니다. 즉 미국은 한결같이, 여기서 말하는 미국은 자문위원회나 혹은 투자회사를 말하는 겁니다. 개발협약서, 투자협약서를 하면서 이 서류로서 명확하게 입장들을 이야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승남 시장이 당선되면서부터 GWDC 사업에 대한 재가동을 위한 서신과 답신을 통해서 GWDC 사업이 본격화하는가 했습니다. 박영순 전 시장을 특사로 임명하면서 미국으로부터 한국에서 미국으로 가서 회의한 횟수가 2019년도까지 60회, 한국에서 한 회의한 횟수가 한 20회 정도의 이 사업들을 했습니다. 이 사업의 내용들은 지난번 백경현 시장 때 중단됐던 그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그 백경현 시장이 멈췄던 DA를 다시 하자라는 것과, 그리고 미국은 그에 걸맞는 투자 협약서를 제출할 것과, 그리고 이 투자 협약을 제출하기 위해서 미국은 한국에게 세계적인 회사가 인정하는 사업 분석, 재무 분석에 대한 자료 요청, 이 세 가지 것들이 주요 핵심 의안으로 논의를 해왔던 겁니다. 이상과 같이 새로운 개발 협약서를 체결하자는 미국의 답신과 함께 GWDC 사업이 급물살을 타기 시작합니다. 그 후 미국과 한국을 번갈아 가면서 회의를 했었고, 그 가운데 안 시장은 미국의 한 TV와 인터뷰를 하면서 GWC에 대한 사업 재개를 하겠다는 의지를 내보이게 됩니다. 참고로 이 TV 인터뷰는 세계적인 디자인 회사인 TV사의 사장이 직접 나와서 한 인터뷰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구리시는 미국과 함께 GWDC 사업들이 상생적으로 진행되면서 투자그룹도 만나고, 그리고 세계적인 회사들도 미국에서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들이 생깁니다. 우리 국내에서 그 30억 불을 체결했다라는 미국의 회사가 정말 정말 회사인지 그리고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회사인지에 대한 여러 논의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 이야기를 잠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외국인 투자자라고 했을 때 투자 협약서상 30억 불을 투자한다고 한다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서 30억 불을 투자하는 회사의 입장에서는 그 돌다리도 두들려가면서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조그만 구리시에 30억 불을 투자한다는 것은 상당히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외국인 투자법에 의해서 그 5억 불 이상 투자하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건데 30억 불이 투자했다는 것 자체만 해도 사실은 큰 이례적인 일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30억 불 투자 협약이 가능했던 배경들은 그 베인브리지 인베스트먼트와 TBG라는 회사가 30억 불을 투자한다고 그랬는데, 이런 회사가 이 대한민국의 조그만 구리시에 투자 협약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이례적이고 그 어려운 건데, 불확실성이 높은 단계에서 30억 불을 투자한다는 것은 사실은 과거에도 전례가 이렇게 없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이 베인브리지와 TBG는 GWDC 사업에 대해서 그동안 한 5년, 6년 동안 거치면서 사업에 대한 이해와 호의적 관계가 가지고 있었고, 더구나 NIAB와 그리고 KNC와 미국에서 깊은 신뢰 관계를 구축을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우리가 베인브리지 인베스트먼트와 TBG라는 회사가 30억 불을 투자한다고 그러는데 이 회사에서 잠깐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인브리지 인베스트먼트는 우리가 네이버나 이런 곳을 찾아만 보더라도 쉽게 알 수 있는 회사인데, 미국 샌디에고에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로서 지사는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라스베가스, 뉴욕, 홍콩, 상파울들로 보통 투자 규모가 330억 달러 정도를 투자하는 부동산 개발 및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투자 분야는 복합 개발, HD 산업인 hospitality, 도시 대형 주차장, 그리고 항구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투자 지역은 미국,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운영팀은 MIT 출신의 약 600여 명 이상의 전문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1975년에 설립되어 있습니다. 그룹 내 주요 투자회사는 주리치 JKS라 해서 세계 4위의 글로벌 보험사를 운영하고 있고, 그 밖에 사모펀드 그룹이나 생명보험회사도 가지고 있는 굴지 회사라는 점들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주요 실적으로는 파나마 운하 인수 및 확장 개발을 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트레저베이 그룹은 본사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고 자산 규모는 약 50억 달러의 로서 자산을 가지고 있고, 투자 분야는 디자인, 호텔, 디자인 건축, 주거단지를 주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투자 지역은 북아메리카와 중국 등 아시아 지역 전영을 하고 있다 합니다. 현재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로는 상하이 35억 달러의 규모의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밖에 많은 것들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이렇게 굴지 회사가 30억 불의 투자 협약을 했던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사람들은 이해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회사가 투자 범위로 했던 SPC가 돈이 없다고, SPC라 하면 특수목적 법인으로서 어떤 하나의 특수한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특수목적 법인을 만드는데, 그곳에 뭐 자산이 없다고 해서 이게 깡통이라고 하는 일례가 있었는데, 사업들은 뭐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그룹에서 특수목적 법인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새로운 그 자본을 투여해서 하는 사업들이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오해가 약간이 잊혀졌다고, 오해가 빚어졌다고 생각하면 되겠고, 이런 문제들이 바로 우리 국토교통산하 중앙투자심의회에서 끊임없이 심의하고 있다는 것들을 우리 구리 시민들은 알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뉴 DA가 미국의 NIB 주주단에서 추인되어지고 새로운 개발서가 다시 구리에도 오면서 이런 것들이 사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2019년 12월 박영순 전 시장이 특보에서 해촉되고 사업이 부적합하다고 사업 종료를 선언했으며, 공식적으로 투자회사나 NIB에게는 공문으로 통보되지 않은 상태가 현재입니다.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왜 정치적 스승이라고 주장했던 안승남 시장이 갑자기 어떤 이유로 안승남 시장이 특보로 해촉하면서 사업을 전면 무효화했는지에 대한 궁금증들이 생기게 되더군요. 어느 적당한 시기에 안승남 시장은 이 부분에 대해서 답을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식적으로 구리시에는 이 사업이 종료됐다고 선언함과 동시에 3일 회계법인에서 그 자리가 AI형 그 주택단지 개발로서 적당하다라고 그런 사업을 하면서 지금 구리시의 화두가 되고 있는 한강변 개발 단지 공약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 또한 여러 신문에서 보도된 바와 같이 부실과 의혹투성이로 진행되고 있는 바, 이 문제도 적당한 기회에 한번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라면서요. 마지막으로 이때까지 2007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구리시에서는 도시공사와 그 출장비니 경비를 통해서 약 140억 원 정도의 우리 주민의 혈세가 나갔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 사업을 추진했던 KNC나 미국의 NIAB에서도 약 100억 원의 경비가 지출되었다고 이야기하더군요. 지금 KNC는 구리시를 상대로 행정소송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9월 7일에 행정소송이 결과가 나오지만 KNC는 이 결과와는 상관없이 구리시를 상대로 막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준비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이 손해배상 청구는 단순히 KNC만이 아니라 미국의 투자회사 그리고 자문위원회 NIAB인 그 자문회의 그룹, 이 세 그룹이 같이 함께 손해배상을 청구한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시장은 바뀌지만 이 손해배상의 귀책 책임자는 구리시가 됩니다. 제가 이런 방송을 하게 되는 이유는 GWDC가 구리시에서는 사업으로서 끝난다 손치더라도 결과에 대한 책임들은 우리 구리시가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 개인적으로는 GWDC 사업에 대해서 명확히 파악을 하고 나서 만약에 손해배상이 청구된다면 시민 중심으로 공청회를 열고 누가 무엇이 문제인지를 밝혀서 GWDC가 구리에게 어떠한 의미인지를 밝혀보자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들은 이야기지만 GWDC 사업이 구리시에서는 사업이 종료되었지만 정부 차원에서 이 사업이 추진될 수 있다는 신라 같은 희망의 소식을 접했습니다. 한강변에, 서울과 가장 가까운 한강변의 금싸라기 땅에 아파트가 건설되는 것이 아닌 산업이 유치되고 외국인 투자가 유치된다면 지금의 하남보다, 지금의 남양주보다 더 훨씬 업그레이드된 구리시가 될 거라는 조그만 기대를 하게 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